엄지손가락 셋째 마디에 있는 점은 이성에게 빠져서 돈과 명예를 잃습니다. 가운데 손가락 둘째 마디에 있는 점은 예민한 성격으로 실패와 돈을 나가게 합니다. 새끼손가락 첫째 마디에 있는 점은 인간관계의 실패로 돈을 나가게 하고 실패를 줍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행운성공티비입니다. 오늘은 손가락에 있는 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손가락에 있는 점은 대부분 안 좋은 작용을 합니다. 만약 손가락에 점이 있다면 병원에 가서 빼는 것이 좋습니다. 해당 시점에 대부분 안 좋은 운을 나타내기 때문입니다. 오늘 방송을 잘 들으시고 손가락에 있는 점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확인하시고 스스로의 운과 가까운 사람의 운도 살펴줄 수 있는 동양철학의 지혜를 얻으십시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서비스로 행운성공티비의 최신 정보를 먼저 받아보십시오. 본방송 들어갑니다. 엄지손가락에 있는 점은 이런 운명을 만든다. 엄지손가락 첫째 마디에 점이 나 있는 사람은 남의 눈치를 보지 않고 거침없이 행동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자신만의 사업이나 전문직에서는 성공할 수 있으나 인간관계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엄지손가락 둘째 마디에 점이 있는 사람은 냉정한 판단력보다는 감성에 앞서고 이성적이지 못하기 때문에 큰 일을 도모하기는 힘들고 특히 주식이나 도박 같은 사행성과 관련된 투자를 하면 큰 돈을 잃게 됩니다. 엄지손가락 셋째 마디에 점이 있는 사람은 안 좋은 이성을 만나서 사랑 잃고 돈 잃고 건강까지 잃을 수 있으니 이성을 만날 때는 꼭 궁합도 보고 주변 사람에게 소개해주면서 의견도 잘 들어야 합니다. 둘째 손가락 검지손가락에 있는 점은 이런 운명을 만든다. 둘째 손가락 첫째 마디에 점이 있는 사람은 신경과민으로 사소한 일에 반응함으로써 건강이나 사회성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상담심리나 카운셀러의 도움을 받으면 위기를 잘 넘길 수 있습니다. 둘째 손가락 둘째 마디에 점이 있는 사람은 큰 야심과 모험심이 있어서 운이 좋을 때는 큰 돈을 벌고 성공할 수 있으나 일시에 모든 것을 잃는 기복이 심한 운을 갖고 태어났으니 절대로 모든 것을 다 거는 도박 같은 심리는 버려야 합니다. 둘째 손가락 셋째 마디에 점이 있는 사람은 개성이 아주 강하고 조직문화보다는 개인적인 공간과 직업이 맞기 때문에 예술가나 주식 트레이더 같은 개성을 살린 전문직에는 성공할 수 있으나 사회성은 떨어지게 됩니다. 특히 감정의 기복과 히스테리로 인간관계는 물론이고 재물 손실을 당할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합니다. 가운데 손가락에 있는 점은 이런 운명을 만든다. 가운데 손가락 첫째 마디에 점이 있는 사람은 욱하는 성질과 급한 성질 때문에 결정적일 때 인간관계에서나 사업에서 실패할 수 있으니 명상이나 자기 수양을 통해서 심신의 조절 능력을 키우는 게 중요합니다. 가운데 손가락 둘째 마디에 점이 있는 사람은 결정적일 때 방해가 나타납니다. 특히 사람으로 인한 방해가 있으니 구설수를 조심하고 적을 만들지 않는 게 성공의 방법입니다. 가운데 손가락 셋째 마디에 점이 있는 사람은 철두철미하고 자기 관리를 잘하는 장점이 있지만 배려심의 부족과 베푸는 것에 미덕이 약해서 구설수에 휘말리게 되고 점점 주변에 사람이 없게 되니 베품의 덕을 가져야 모든 것에서 잘 풀릴 수 있습니다.
넷째 손가락에 있는 점은 이런 운명을 만든다. 넷째 손가락 첫째 마디에 점이 있는 사람은 열정적이며 행동력이 강하고 기분파이지만 섬세한 면과 마무리가 약해서 일은 잘 벌리지만 중도에 포기를 하거나 마지막에 실패수가 있으니 조심해야 합니다. 넷째 손가락 둘째 마디에 점이 있는 사람은 도박이나 투기로 큰 손재수가 있으니 조심해야 합니다. 돈을 거래하거나 자신이 모르는 것에 투자도 오히려 돈을 잃게 만들 수 있으니 돈 관리를 잘해야 합니다. 넷째 손가락 셋째 마디에 점이 있는 사람은 모든 것을 자신 위주로 판단하기 때문에 주변에서 독불장군이나 이기적인 이미지가 굳혀질 수 있습니다. 상대방에 대한 배려를 습관으로 가지지 않으면 인간관계, 애정관계, 그리고 사회적으로도 고립되고 실패할 수 있으니 남 탓을 하지 말고 스스로의 수양이 필요합니다. 새끼손가락에 있는 점은 이런 운명을 만든다. 새끼손가락 첫째 마디에 점이 있는 사람은 모든 화가 입에서 나옵니다. 절대로 남의 말을 함부로 하지 말고 약속을 지키지 못하는 약속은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또한 내 말에서 칼이 나오니 항상 상대에게 배려심 있고 부드러운 말투를 습관적으로 가져야 합니다. 새끼손가락 둘째 마디에 점 있는 사람은 고정적이고 안정적인 투자로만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절대로 투기나 도박 같은 사행성 있고 위험한 투자는 하지 않아야 합니다. 새끼손가락 셋째 마디에 점 있는 사람은 돈 관리를 잘해야 합니다. 돈을 버는 데 있어서 불법적인 일은 관재수와 연결이 되니 항상 바르고 드러나며 법의 테두리 안에서 장사나 사업을 해야 합니다. 아랫사람이나 자녀와 인연이 약하니 먼저 희생하고 베푸는 애정을 갖는다면 말년에는 좋은 복이 옵니다. 사주, 즉 명리학은 일반인들이 보는 것이 힘들지만 손금은 누구라도 볼 수 있고 타인의 손을 보고 그 사람을 알 수도 있습니다. 관상도 마찬가지입니다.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입니다. 동양학에서 이러한 자신의 성품, 재능, 운의 흐름을 보는 것을 단순히 재미나 신비한 점술로 생각하지 마십시오. 동양 철학은 철저한 이론과 실전을 겸비한 실전 실용학입니다. 천, 타고난 내 운명을 알고 내 운명에서 부족한 것을 지, 공간과 환경으로 채우고, 인, 도와주는 귀인을 만날 때까지, 행, 결코 포기하지 않고 행동하고 움직인다면 우리는 어떠한 운명이라도 개척할 수 있고 성공할 수 있습니다. 인생에서 행운과 성공을 찾을 수 있는 행운성공티비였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복 많이 받으십시오.